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오래 살지 못하는 단명하는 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일단 전체적으로 오래 살지 못하는 얼굴의 상에 대해서, 관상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조금 오버해서 그려봤습니다. 좀 무섭고 섬뜩하죠? 이게 다 이렇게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일단 각각의 특징을 잘 보고 이렇게 생겼으면은 조금 자신의 수양을 쌓으면서 건강에 유의하시면 또 체상도 받쳐주고 바른 생활을 하고 건강에도 신경을 더 쓰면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마가 좁습니다. 그리고 이마가 함몰되어 있거나 찌그러지거나 흉터가 있거나 이렇게 뾰족하거나 그러시면은 <clears throat> 부모 덕이 없어서 고생을 아주 초년부터 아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생 내내 힘들고 단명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눈을 보면은 이렇게 흰자가 많이 보이는 4백안이나 3백안, 이렇게 흰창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흰자가 많이 보이면 비명횡사를 할 수 있다 하고, 까만 자에 막이 끼었다, 하얀 막이 낀다던가 이렇게 실핏줄이 생기면 요절을 하거나 급사를 할 수 있는 아주 무섭고 흉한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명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거나 실핏줄이 생기거나 하면 붕어눈처럼 튀어나온 눈이에요. 이런 눈은 명을 재촉한다 그래서 오래 살지 못하는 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이 옆모습이나 뒤에 봤을 때 뒤통수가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뒤통수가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꺼지신 분들이 있어요. 이러신 분들이나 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귀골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좀 많이 튀어나올수록 오래 삽니다. 근데 귀 보골이 조금 없거나 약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조금 단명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코가 좀 얇아요. 코가 얇으면 여긴 내 자신인데 여기 내장 질환을 말하기도 하는데 코가 얇고 그리고 코가 짧거나 이러시면은 좀 단명하기에 쉬운 얼굴이다라고 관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눈에 초점이 좀 없고 좀 흐릿한 눈이 있어요. 좀 이렇게 쌍꺼풀이 이렇게 두꺼우면서 약간 눈에 힘이 없고 좀 피곤해 보이는 눈 있잖아요. 이런 눈들은 그런 눈도 단명할 수 있는 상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콧볼이의 산근 부분에 이렇게 푹 꺼져 있어요. 산근이 낮고 함몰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옆모습을 봤을 때 이마가 있으면 이렇게 산근이 이렇게 푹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함몰된 산근은 만성질환이나 중병 환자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암 환자나 이렇게 인생에 굴곡이 좀 많다고 봅니다. 그리고 건강에 좀 주의를 많이 해서 건강검진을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에 이렇게 굴곡이 있어요. 이렇게 퍼져서 코에 이렇게 요철처럼 코에 이렇게 굴곡이 있거나 또 일단은 눈에 힘이 있어야 되는데 눈에 초점을 잃고 약간 피곤해 보이면서 눈 쌍꺼풀이 이렇게 두꺼우면서 눈이 튀어나오고, 근데 주변에서 가끔 많이 보실 거예요. 이렇게 좀 눈도 피곤해 보이고 힘도 없고 사백안을 눈에 갖고 있고 이러신 분들, 눈에 힘이 있어도 사백안은 좀 급사나 요절할 수 있는 상인 겁니다. 눈은 아주 삶의 길흉화복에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전택궁이 좀 눈과 눈썹 사이가 좀 좁습니다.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서 이런 분들은 내 살아가는데도 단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아가 <clears throat> 이렇게 사이사이가 벌어져 있어요. 이렇게 사이사이가 치아가 벌어져 있거나 개이빨이라고 해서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좀 뾰족뾰족하신 분들 있잖아요. 치아 틈이 벌어진 치아. 이건 복이 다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도 다 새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새는 아주 미적으로 치과에 가면은 레진이라고 해서 하얗게 이렇게 메꿔주는 그런 아주 이빨하고 똑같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연예인 되기 전후 사진 보면은 이렇게 이가 틀려진 것을 많이 보는데 이는 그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복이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세거나 그러시면은. 그리고 이빨이 좀 뻐드렁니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빨이 뻐드렁니는 그리고 입이 항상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 입을 항상 이렇게 벌리고 있으니까 기가 딸리는 거죠.
벌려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잇몸이 이렇게 거쳐져 있습니다. 이빨이 있으면 이렇게 잇몸이 거쳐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웃거나 아니면 입을 벌리거나 말을 할 때 잇몸이 이렇게 잇몸이 잘 보이셔서 거쳐진 분들은 좀 단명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턱을 보면 좀 약간 무턱이에요. 이렇게 무턱, 이렇게 무턱 옆모습을 봤을 때 이렇게 짧은 턱, 무턱, 이런 턱은 단명할상이라고 해서 말년복도 없고 아랫사람 덕도 없고 자식 덕도 좀 부족하고 말년이 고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을 볼 수 있는 이런 인중에서도 인중이 짧고 이렇게 가로주름이 있어요. 가로주름이 있고 이런 인중은 자식운도 좀 문제가 생기는 일도 많이 있고 좀 수명을 보는 곳이기도 한데 이런 인중은 단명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피부가 얼굴이 붉고 윤기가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얼굴이 좀 빨개져 있고 윤기가 좀 없고 이런 사람도 단명합니다. 얼굴색이 빛이 좋고 핑크색이어야 되는데 얼굴색이 어둡거나 빨갛거나 윤기가 없거나 이러면 앞에 안 좋은 일이 닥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는 얇고 귓바퀴도 분명하지 않고 그러면은 건강도 약하고 단명할 수 있다 합니다. 그리고 빛이 검게 나타나면은 중병에 걸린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입이 뾰족한 입들이 있어요. 이렇게 옆모습을 봤을 때 입이 뾰족하고 또 이렇게 뾰족하다 보니까 나이가 먹어서 이렇게 입가에 입술 바깥으로, 입술이 아니라 입술 바깥으로 이렇게 잔주름이 생기는 사람도 단명을 하는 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불만이 많으니까 막 입으로 그냥 달달달달달달 뭐 이렇게 매사가 불만이 많으니까 그런 마음을 쓰다 보면 또 잘명이 못 죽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곱게 써야 하고 고운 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이 이렇게 항상 배를 엎어놓은 것처럼 엎어져 가지고 이렇게 울상인 사람도 항상 매사에 불만이 많고 안 좋은 이렇게 표정을 짓고 이런 마음을 쓰니까 이런 표정이 생기는 거라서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니까 얼굴도 이렇게 변해가는 겁니다. 그렇다 보면 자기가 자기 스스로 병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빨이 이렇게 거쳐져서 잇몸이 보이고, 그리고 관상에선 균형과 조화가 가장 중요한데, 기본인데, 목이 이렇게 굽어져가지고 몸이 이렇게 어깨가 움츠려 있고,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어깨가 이렇게 굽어 있고 몸이 이렇게 움츠려 있고 굽으신 분들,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뼈마디에 거칠고 툭 붉어져 있고 피부가 얇고 이러신 분들은, 그리고 또 엉덩이에 나이가 드셨을 때 갈수록 엉덩이 살이 없어지는데, 엉덩이가 처지거나 살이 없어지면 건강이 다 되었다고, 말년이 다 되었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엉덩이에 항상 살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도 하고 오래 삽니다. 항상 그래서 씩씩하고 바르게 걷는 그런 연습을 하고 어깨를 펴고 그래야지 좋은 일도 생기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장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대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광대가 이렇게 지나치게 나오면서 광대가 나와서 이렇게 살이 도톰한 거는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게 맞는 거지만, 광대가 이렇게 있으면서 볼이 쏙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볼이 이렇게 푹 툭 들어가서 함몰되신 분, 푹 파여서 살이 없는 상. 그리고 목젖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사람들, 목젖이 이렇게 툭 붉어진 자는 타향에서 방황을 하다가 단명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법령이 생명을 얘기하는 건데, 법령이 이렇게 난잡하거나 막 분명하지 않거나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단명할 수 있는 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뒤엉켜 있어도 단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에 이렇게 실핏줄, 이렇게 옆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상근이 이렇게 낮은 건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큰 병원에서 중병 환자들을 보면은 이렇게 상근이 푹 꺼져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노출되기 쉬운 겁니다. 아주 중병에 걸리기 쉬운 상인 것입니다. 필러라도 이렇게 좀 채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다 이렇게 잘 완전히 바뀌진 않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의 상법에서 말하기를 박약지상이라고 해서 골격이 좀 약하고 표정은 늘 겁먹은 듯 불안하고 눈빛은 늘 흐릿하여 어둡고 가랑잎만큼이나 가볍고 작은 배가 거친 파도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불안하다. 이를 복이 붙을 것 같지 않은 가난한 상이다라고 하였습니다. 혹 궁핍함이 없더라도 수명이 그리 길지는 못하다고 하였습니다. 마의상법에서 10대 천나라상이라고 해서 몇 가지만 쉽게 단출해서 알려드리겠는데요.
얼굴이 연기처럼 검은색이 생기면 죽음이 닥칠 수 있다. 그리고 얼굴에 백분가루를 바른 것처럼 창백한 색이 나타나면 주변에 가까운 사람의 상을 치른 일을 만나게 된다. 그리고 얼굴에 윤기가 없고 누르스만 색이 나타나면 뭐 질병에 걸릴 확률이 많다. 그리고 얼굴에 늘 술이 취한 것 같으면은 감옥에 갈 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살이 많은데 뼈가 이렇게 좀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찍 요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의상법에서 경에서 말하기를 술에 취하지 않은데도 술에 취한 것 같고 걱정이 없는데도 늘 근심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거나 웃을 때도 겁먹은 표정을 짓거나 어리석게 보이는 상은, 이렇게 어리석게 보이는 상은 행여 즐거움과 영화로움이 있다 해도 반이나 그 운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운을 스스로 복을 달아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주변을 보면은 나이가 젊을 때는 저도 그렇고 늘 건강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아가곤 합니다. 그렇게 살고요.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나태하고 관리하지 않고 술, 담배, 약물 등으로 자신의 몸을 스스로 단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모두가 자신의 마지막 모습이 항상 건강하게 말년을 보내며 말년이 건강할 수 있도록 건강의 소중함을 빨리 깨닫고 자기 관리에 충실하며 살아가야 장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